에게 강순희 선생님의 씨간장을 드립니다.
어?
아, 정말로요?
자, 곰팡이에
아니야, 잠깐만, 선생님은 허락을 안 하셨. 아니, 저
예, 일단 질러놓고 본 겁니다. 자, 곰팡이의 물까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정답!
정말 막막하다.
네.
정답!
햇볕에다 뭔가 말려주고 이렇게 닦아주고 본다.
말려주고 닦아주고.
정답!
거의 근접.
정답!
예.
물은 일단 버리고 그냥 먹는다.
물은 버리고 그냥 먹는다.
아니야, 아니야.
또
물을 일단 물기 제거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
물기 제거하고
네.
그리고 계속 들여다봐야지 어떡하겠어.
계속 들여다봐요.
와.
그냥 계속.
예.
돌봐준다?
돌봐. 어.
돌봐준다?
애기 보듯이.
돌봐준다.
에이, 설마.
자,
애기 보듯이.
아니, 저건 답이 없.
거의 다 나왔어요.
어?
아, 그래요?
돌봐주는데 며칠에 한 번 아니면 뭐 있잖아요.
매일!
매일! 매일 돌봐준다.
네 시간!
정답! 우리 강순희 선생님의 씨간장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여기, 여기 챙겨갈게요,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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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거 가져가시면 돼요. 예.
아니, 근데 진짜
아, 매일 돌봐줘요.
예.
이거 무슨 얘기예요?
곰팡이에 물까지 저 글씨만 봐도 심란한 거 있죠. 장 담가보신 어머님들 다 그러지 않으세요?
음. 그러니까.
어, 그걸 어떡해 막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어.
돌봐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 맞아요.
근데 어떻게 돌봐줘요?
그러니까.
좀 설명해 주세요. 어떻게 돌봐줘야 돼요?
아, 이게 흰 곰팽이도 흰 곰팽이냐 또 약간 보라색 곰팽이냐
응.
음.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돼.
네.
흰 곰팽이는
응.
괜찮은 거야.
하나 둘 음. 조그맣게 쌀털 마냥 이렇게 일어날 때 있어요.
네.
그걸 빨리 건져서 이렇게 소독을 해줘야 되고, 만약에 보라색 곰팽이는 그냥 엉기게 놔둬야 돼.
네. 아, 보라색은?
응.
예.
아, 그냥 둬야 돼?
그거는 바위꽃이라고 꽃이 있어갖고 그게 하나 피면 이렇게 그
아, 예.
싹 펴져요.
뭐, 뭐, 네이 크로바인가 그것마냥 이렇게 꽃무늬 마냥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치는 거는
듬성 이렇게 그물그물. 예.
어.
나중에 딱 엉기면 그것만 싹 걷어내면 되는데, 흰 곰팽이는 하나가 이러면 쫙 하면 밑에가 이렇게 막 뒤집어져요.
아이고.
예, 그렇게 하면 이게 꼬랑내 나고 벌써 옛날부터 집안이 안 되려면 장이 뒤집어진다고 그러죠.
못 먹게 되죠. 장이 문제가 생겨.
이게 흰 곰팽이는 안 되고 보라꽃은 보라빛 나는 바위꽃 그 곰팽이는요,
아, 맞아. 그 얘기 들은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
자기들이 막 꽃 모양 마냥 퍼져나가서 두껍게 돼요.
나중에 예. 그럼
이게
아,
싹 걷어내면 되니까.
그거는 고운 채 갖고 가서 이렇게 퍼졌을 때 싹 걷어내고 한 두 번 정도는 그렇게 해주면 안 펴요. 그리고 햇볕이 장은 소독시키는 거니까 햇볕만 좋으면 며칠에 한 번씩 이렇게
어.
뭐라고 쓰여 있어요? 안 보여.
뒤적여 이렇게 가서 들여다보고 매일 돌봐줘야 돼요.
그렇구나.
고추장도 그렇고 된장도 그래요.